한 시대를 풍미하고 국민적 사랑을 받았던 개그맨 전유성 씨가 향년 칠십육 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몸이 아닌 말과 풍자 해학을 선보이며 한국 코미디계의 선구적 인물이라 평가받는 전유성 씨의 삶을 박상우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조화 같은 거 이렇게 보낼 때.
작년 십일월 유튜브 채널 꼰대희에 출연해 투병 중인 근황과 함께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전한 전유성 씨. 최근 지병인 폐기흉이 악화돼 지난 이십오일 향년 칠십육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개그맨이란 단어를 만들고 케이비에스 개그콘서트의 창시자라 불리는 한국 코미디계의 대부 전유성 씨의 생을 돌아봤습니다. 전유성 씨는 천구백육십구 년 당대 최고 인기 방송 티비씨 쇼쇼쇼의 희극 작가로 데뷔했습니다. 진행자이자 당시 최고 스타였던 곽규석 씨에게 발탁된 전유성 씨는 쇼쇼쇼의 원고를 집필하며 희극인으로서의 남다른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후 유머 일 번지, 네로 이십오 시 등의 히트작을 만들며 슬랩스틱 코미디가 유행했던 시기에 스탠딩 코미디와 풍자 유머를 선보여 현대적인 희극인이라 평가받았습니다. 아울러 후배 희극인 최양락 씨와 함께 익살스럽고 능청스러운 유머를 선보여 슬로우 개그의 권위자로 인정받았습니다. 업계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타 희극인들과 달리 전면에 나서기보단 뒤에서 활동하기를 좋아한 전유성 씨는 저서를 발간하거나 후배 양성을 위한 극단 활동을 지원했습니다. 또한 희극인들 사이에서 탈권위적인 선배로도 유명합니다. 코미디계의 군기 문화에 비판적이었던 전유성 씨는 희극인계의 폭력 문화를 앞장서서 근절했습니다. 이처럼 국민들뿐만 아니라 동료 선후배들 사이에서도 존경과 사랑을 받아온 전유성 씨. 그의 작고 소식에 연예계는 비통에 잠겨 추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이비씨 뉴스룸 박상우입니다.